하나님, 우리 자녀가 빛이신 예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가신 곳마다 빛으로 환해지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소망과 생명이 움트고 질병이 치유되고 참 자유를 경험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자녀가 먼저 말씀의 자녀가 되게 하셔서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말씀의 빛이 매일의 생활을 조명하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으니 세상의 빛이 되어 사람들의 마음에 빛을 비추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때로는 어둠이 덮을 때도 있겠지만 매일 아침에는 말씀을 펴서 하루의 등을 밝히게 되기 원합니다. 어두운 생각의 그늘에서 벗어나 빛의 열매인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